근데 여기서 매우 흥미로운 사실이 발견됩니다. 나는 나와 정반대의 성격을 가진 인물을 찾는다는 사실이죠. 그리스인 조르바의 시작 부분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나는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제까지 너는 그림자로만 만족하며 살고 있었지. 자, 이제 내가 너를 본질 앞으로 데려다 줄 테다. 여기서의 나는 책과 지식에 갇힌 채 삶은 이성적으로 해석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온 자신에 대한 불만과 반성이 자신을 그림자라고 언급한 것이고, 이제는 그 껍데기를 벗어던지고 본질을 찾아 나서겠다는 삶의 태도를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전까지의 자신을 깨고 새롭게 탄생하는 또 다른 나는 자유로운 영혼, 본능적인 삶, 열정적인 행동주의자 조르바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주머니에서 내 여행의 동반자인 문구판으로 만들어진 단테를 꺼냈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사람들로부터 책벌레라는 별명을 듣고 있는 소설 속 나는 선착장 카페에서 크레타 섬으로 가는 배를 기다리고 있을 때 조르바의 등장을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유리문이 열리고 건장한 덩치에 군데군데 진흙이 된 늘수구레한 부두 노동자 한 사람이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은 채 맨발로 들어섰다. 이어 새로운 삶을 살려고 나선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는 책벌레들과는 거리가 먼 노동자, 농부 같은 단순한 사람들과 새로운 생활을 해보기로 마음먹었던 것이다. 한편 작가인 내가 갖추지 못한, 그러나 조르바는 갖추고 있는 것은 바로 열정과 자유라는 점을 드러냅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대화가 있습니다. 기분이 좋지 않을 때나 빈털터리가 됐을 때는 산투리를 칩니다. 그러면 기운이 나죠. 내가 산투리를 칠 때 당신이 말을 걸어도 상관없지만 내게는 들리지 않아요. 들린다고 해도 대답을 못하죠. 조르바, 그 이유가 뭐죠? 이런, 모르시는군. 열정, 그것은 바로 열정 때문이죠. 다음 같은 대화도 있습니다. 기분 내키면 치지요. 내 말 알아듣겠소? 마음 내키면 친다 그 말이요. 산투리는 짐승이죠. 짐승에겐 자유가 필요해요. 그게 무슨 뜻이죠? 자유라는 말이요. 여기서 조르바에게 강조되는 열정과 자유라는 것은 돈키호테에게 늘 붙어다니는 바로 그 요소들인데요. 책벌레인 나는, 즉 현실 속 작가인 니코스 카잔차키스에게는 부족했던 것이 바로 열정과 자유라는 점을 인식하게 되죠.